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아, 우리나라 음원 차트죠. 멜론에서 노래가 가장 많이 재생된 아티스트는 네, 임영웅 아티스트입니다. 아, 멜론에서 밝힌 내용을 보니까 지난 한 해 동안 임영웅 아티스트가 부른 노래가 누적 재생수가 십구억 회 이상을 기록하면서 최다 재생수를 기록한 아티스트로 집계가 됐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 지난해 누적 재생수 백억 회 이상의 아티스트에게 수여되는 빌리언스 클럽 최고 등급 다이아 배지를 획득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음악 트렌드를 분석한 이천이십사 년의 멜론 연간 차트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부른 노래가 총 열 곡이나 들어갔죠. 사랑은 늘 도망가가 삼십일 위로 제일 높고요. 우리들의 블루스, 모래알갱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제 나만 믿어요, Do or Die, 무지개, 런던보이, 폴라로이드, 인생찬가 이렇게 백 위 안에 임영웅 아티스트의 지분이 십 퍼센트, 영웅시대의 지분이 십 퍼센트라는 말씀 전해드렸었는데 빠른 증가세에 힘입어서 아, 누적 재생수가 십사 일 총 백십일억 회를 넘어섰습니다. 이게 하루 동안 재생된 숫자를 멜론에서 계산을 해보니까 사백팔십만 회를 넘어서 정말 명실공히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음원 파워를 가진 아티스트로 기록이 됐습니다. 제일 많이 재생된 앨범은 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발매된 I am Hero이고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우리들의 블루스, 인생 찬가가 수록되어 있는데 총 사십억 회가 재생이 됐습니다. 또 최근에는 리사이틀이 끝나고 나서 리사이틀에서 들었던 예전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불렀던 노래까지 다시 재생이 되고 있어서 아마 가요계에서 이런 트렌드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미래를 단언할 수 없지만 팬분들이랑 만나서 하는 얘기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이런 아티스트 다시 나오기 어렵다인데요. 아, 스타뉴스에서 신년 기획으로 트로트의 현 주소를 짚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케이팝 미리 보기 중에 한 부분인데요. 어, 임영웅 아티스트의 향후 미래에 대해서 또 현재에 대해서 과거에 대해서 짚은 부분이 있어서 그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물론 임영웅 아티스트가 더 이상은 트로트 가수라고 부를 수 없는 올라운더 아티스트이기는 하지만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그리고, 어, 트롯을 불렀던 사람이 할 수 없는 행보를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가요계의 흐름을 짚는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미스터 트롯에 출연했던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 트롯 열풍이 분 지도 오 년이 지났는데 그 이후에 정말 많은 트로트 프로그램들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쏟아지다 보니까 대중들의 피로감도 높고 이제는 지겨운 수준을 넘어서 관심에서 점차 멀어지는 추세인데 급변하는 가요계 트렌드 속에서 정점을 찍었던 트로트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 임계점에 다다랐다. 무엇보다 절대적 인기를 자랑 중인 임영웅 아티스트에 대적할 새 얼굴이 등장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트로트 위기론이 불거지기도 했다라고 하면서 새로운 변화와 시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지금 트로트라고 하는 장르의 현 주소를 짚어본 겁니다. 첫 번째 paragraph는 어, 다시 나올 수 없을 것 같은 임영웅 아티스트라고 하는 한 사람에 대한 집중 분석이 있었습니다. 제목은 임영웅의 영웅시대는 계속될까입니다. 물음표처럼 보이지만 사실 기사 내용을 쭉 읽어보면 느낌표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아, 지난 이천이십 년에 방영된 미스터 트롯은 전국을 트로트로 온통 물들였고 그 열풍의 중심에는 가수 임영웅이 있었다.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 시즌 원에서 진을 차지하며 우승했고 프로그램 종영 후에 임영웅은 그야말로 영웅시대를 거닐고 있다. 아이돌을 능가하는 인기로 개최하는 공연마다 매진을 기록하며 흥행 파워를 과시했고 특히 이만 오천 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공연장인 고척돔을 비롯해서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좌석수를 자랑하는 공연장인 서울 월드컵 경기장까지 입성하며 공연계의 역사적 이정표를 남겼다. 고척돔에 입성하는 것 자체도 어려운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모든 좌석을 짧은 시간에 매진시킬 수 있는 티켓 파워를 가지고 있는 솔로 남자 가수는 현재로는 임영웅 아티스트뿐이죠. 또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임영웅 효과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시청률과 화제성이 치솟았다. 뿐만 아니라 그의 영향력은 광고계까지 뻗어가면서 히어로노믹스, 임영웅, 즉 히어로 플러스 economics라는 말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함께 인기를 끌었던 미스터 트롯의 탑 세븐 중에서 지난해 그나마 가수 활동을 보였던 사람은 두 명 정도를 꼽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했지만 임영웅 아티스트가 독보적이라는 평가입니다.
여기서 이제 결론이 나오는데요. 그의 스타성과 화제성을 뛰어넘는 가수는 향후 몇 년 후에도 나오지 않을 것이란 반응이 주를 이뤘고 관계자들의 얘기를 인용했는데 적어도 아티스트의 큰 일탈이 없는 한 몇 년간은 임영웅 아티스트의 인기는 꾸준히 갈 것 같다. 그리고 최근 몇 년간 그는 성장 서사와 실력을 증명하며 중장년층의 탄탄한 지지를 받게 됐고 이는 이미 온라인을 넘어 지역사회 깊이 스며들며 중장년층의 취미생활로 자리 잡았다. 시골에서도 다른 가수는 몰라도 임영웅은 모두 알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임영웅 아티스트의 인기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고 그리고 아, 임영웅 아티스트의 성장 서사와 실력을 증명하면서 중장년층을 포함한 전 세대의 탄탄한 지지를 받고 온라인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까지 어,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찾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또 다른 관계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최근에 아, 그와 나란히 할 경쟁자가 없기도 했고 한 오 년 이상은 계속 독주할 것이라고 본다면서 모두가 인정할 만한 히트곡이 부재하다는 점에서 아쉽기는 하지만 꾸준히 기부활동 등 그를 둘러싼 럭키 사인들이 워낙 많았다. 이렇게 귀뜸을 했습니다. 아, 모두가 인정할 만한 히트곡이 부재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까 전해드렸던 멜론에서 가장 많이 재생된 곡의 주인공은 임영웅 아티스트였습니다. 이 관계자의 평가인 히트곡이 부재하다. 이 부분은 동의할 수가 없고요. 그런데 럭키 사인들이 워낙 많았다. 저는 이 부분에 굉장히 주목했습니다. 꾸준히 기부 활동을 하는 등 그를 둘러싼 럭키 사인들이 워낙 많았다. 시기의 차이만 있을 뿐 그가 스타가 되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관계자 두 사람의 말을 좀 정리를 해보면 성장 서사도 있지만 실력으로 증명을 했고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지금까지 나오기 어려운 스타일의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이 두 사람의 증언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임영웅 아티스트가 트로트라고 하는 사장되어 가던 장르를 사실 수면 위로 끌어올렸던 주인공이었고요. 그는 여기에서 머물지 않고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면서 올라운더로서 아, 그리고 아티스트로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걸어온 길과 달리 트로트 예능은 인기가 시들해졌습니다. 우선 신선함이 떨어졌고요. 시청률이 이제 그걸 증명하고 있는데 최근에 프로그램들의 시청률을 보면 시들하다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다는 거죠. 화제성도 덜하고 특히나 젊은 세대의 관심도도 떨어지고 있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트로트 오디션에 출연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으니까 화제성은 물론이고 이건 이제는 좀 아, 새로운 재미가 전혀 없기 때문에 시청자들의 흥미를 전혀 끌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죠. 시청률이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 이제 기사 속에 보면 관심이 집중되는 느낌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김원식 대중문화 평론가는 트로트 장르도 장르지만 스타성을 이을 가수가 나와야 되는데 발굴에 실패했고 그래서 힘을 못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장년을 포함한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 하면 임영웅이라고 하는 실존하는 인물이 있어야 그 가치가 인정이 되는 건데, 실존하는 인물이 없으면 사실 그냥 그건 허공에 떠도는 메아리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아티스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올라운더 아티스트가 존재한다고 믿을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어, 임영웅 아티스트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스토리텔링과 음악성 그리고 이후의 활동 등 독보적인 측면이 결합돼 성공을 이뤘다. 어, 대중이 팬덤을 형성할 수 있을 만한 가수가 중요하지 트로트 장르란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어, 시청자들이 원하는 아티스트는 뭐 한 가지 장르, 그러니까 말하자면 트로트만 부르는 거를 시청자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한 건 어떤 인물이 필요하다는 건데, 기사에 따르면 향후 오 년 정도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독주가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향후 한 오 년 정도는 영웅시대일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건데요. 트렌드가 굉장히 빨리 바뀌는 곳이 연예계고 특히나 가요계인데, 거기서 정말 보수적으로 굉장히 짜게 봤을 때 향후 오 년 동안 그를 대적할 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기사에 쓰는 건, 그리고 평론가가 그렇게 단언적으로 얘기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현실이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아티스트를 대적할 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독보적이고 독특한 위치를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는데요. 창법이나 보컬적인 측면에서도 그 독특한 입지가 있다는 거를 미친 감성, 예, 그 유튜브에서 성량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임영웅 아티스트를 그렇게 설명을 했더라고요. 앨범을 들어보면 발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는 성량이 풍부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성량이 굉장히 큰 가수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 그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에 초반에 활동했던 가수들은 성량이 큰 가수가 사랑을 받았었는데 신용재 씨가 등장을 하면서 보컬 트렌드가 바뀌었대요. 작게 불러도 이 마이크에 잘 들어가게 부르니까, 어, 이전보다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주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보컬 분들은 그대로 이어받고 있는데 임영웅 아티스트만큼은 예전 보컬과 지금 보컬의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잘 들리기도 하지만 세련된 느낌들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어, 이렇게 트로트, 발라드, 댄스, 밴드 뭐든지 다 부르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이미 준비되어 있던 아티스트라는 걸 다시 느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 임영웅 아티스트의 행보를 팬이기도 하지만 방송계에 있는 한 사람으로 굉장히 주목해서 보고 있는데요. 이전에 이 사람이 잘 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다는 걸 여러 전문가들과 기자들이 인정해주고 있고 그 평가가 좀 뒤늦은 감이 있습니다만 그런 인식들이 점차 번지고 있다는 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